내 곁에 모든 사람, 내 곁에 모든 사람, 아빠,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 형제, 자매, 선생님, 친구, 콕콕콕 콕콕콕 하나님이 정하셨죠. 내 곁에 모든 사람, 내 곁에 모든 사람 도와주고 지켜줘요. 소중하고 감사해요. 콕콕콕 콕콕콕 하나님이 정하셨죠.
팀 구호를 외치는 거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구호를 외칠 때 얼마나 큰 소리로 자신 있게 외치는지 또 얼마나 통일되게 외치는지 자매님이 잘 볼 거예요.
하나님은 우상 미워해 결코 참지 않으셔.
자, 우리 아까는 순종팀 먼저 했으니까
하나님의 명령대로 우린 우상 거절해. 다니엘과 세 친구도 왕의 음식 먹지 않아.
제가 3일 동안 생활하면서 느낀 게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제 이 훈련이 끝나면 부모님께 좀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상을 싫어하시고 질투하시기 때문에 제가 우상인 컴퓨터, 게임 이런 걸 조금 줄이려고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3일 동안 생활하면서 몸과 마음 너무 힘들고 지금 아프고 그랬지만 여기 교회 식구들과 더 친해지고 하는 뜻깊은 경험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을 우리의 소중히 부르기 원합니다. 가사처럼 우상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원합니다. 저는 4번 율동이 재미있었습니다. 높이 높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소중히 부르는 게 재미있었습니다. 다 재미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찬송이 좋았어요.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니 나는 가사를 보고 주님을 탑재가는 사랑으로 사랑받기 원합니다. 토요일 활동 시간에 말씀 기도를 만든 것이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하나님 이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모두 모여서 찬송을 누리는 게 제일 좋았습니다.
네, 찬송을 누리는 게 제일 좋았습니다.
우상이 영어로 아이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아이돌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을 사랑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부모님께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3일 동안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앞으로는 부모님의 말씀을 존경하고 잘 듣겠습니다. 매일 아침 주 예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몇 장의 찬송 하실게요? 3장. 우상 숭배 거절했네. 하나님만 경배했네. 자, 차렷 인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이
율동 준비.
자매님, 동영상에 저장됐어요.
시온자매한테 불러야지.
목소리가 작다. 여러분 준비됐어요? 자, 나와주세요.
등장할 때가 되었군. 하하하하. 내가 누구인지 알겠느냐? 내가 바로 블레셋의 족속, 블레셋 족속의 장수 골리앗이다. <laughs> 나는 크고 힘이 세서 아무도 나와 겨루어 이길 자가 없지. 이스라엘이 다 겁을 먹었구나. 어디 있지?
나는 네가 거룩한 이스라엘에 다 있다.
왜 짬뽕하냐? 이스라엘에 나와 겨룰 자가 정녕 이 꾸멍밖에 없단 말이냐?
네가 감히 하나님의 군대 이스라엘을 모욕하느냐? 내가 비록 춤과 갑옷도 어린 소년이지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다 같이 해요.
아! 아!
믿음 안에 있는 모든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새벽 이슬 맞으며 신선한 주님을 접촉해 가장 먼저 그분 만나 내적인 음성 듣는 자네 아침마다 두근대는 것은
하고 있는 서은하 자매입니다. 아멘. 주님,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주님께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지만 돌아올 곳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멘.
집회에서 단체적인 영, 아이들을 통해 표현되는 주님의 달콤함을 누렸습니다.
아멘.
우리가 여전히 붙잡고 있는 우상들이 있지만 우리에게 다른 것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 닮는 그릇인 우리는 하나님을 닮을 때 귀하고 의미 있습니다. 주님을 나의 첫째 같은 사랑으로 온 마음과 온 혼과 온 힘을 다해 사랑하기 원합니다.
말씀으로 기도하는
하면서 많은 고민만 있을 순 없었습니다. 그러나 봉사로 인한 그 모든 수고가 아이들로 인해 씻겨 내려가고 그 자리가 다시 사랑으로 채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봉사자만이, 청지기만이 아이들을 목양하는 것이 아닌 아이들도 청지기를 목양할 수 있다는 사실에 믿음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생활 청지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 봉사를 했는데요. 좀 다리가 많이 아팠지만 그만큼 제가 다른 집회들을 위해 수고한다는 점에서 정말 뿌듯했고 또한 다른 청지기분들과 더 친밀해진 것 같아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상 미워해 결코 닮지 않으셔. 하나님의 명령대로 우리 우상 거절해. 다니엘과 세 친구는 왕의 음식 먹지 않아. 우상 숭배 거절했네. 하나님만 경배했네. 주의 용사 기드온도 주 말씀 새겨 듣고 말씀 따라 행동했네. 그 우상 깨뜨렸네. 하나님 유일한 분 다름이 없네. 하나님 유일한 분 누구나 사랑해. 주의 용사 기드온도 주 말씀 새겨 듣고 말씀 따라 행동했네. 우상 깨뜨렸네. 하나님 유일한 분 다름이 없네. 하나님 유일한 분 누구나 사랑해.
이 어린이들은 어린이 대표를 꾸준히 참여하여 하나님을 닮는 고아원에서 모임들과 함께 이상을 주어 경배합니다.
상품 보라색을 아, 우리가 보라색이지. 오케이. 네, 여러분들도 유년기도와 꼭 개근해서 받으시길 박수가 없으십니다. 자, 그 다음 순종상은 몇 개일까요? 5조.
우리 아들들은 잘 자란 나무와 같고 우리 딸들은 궁전의 기둥과 같아. 올리브 햇가지처럼 맑고도 아름다워라. 시냇가 곧은 길 가듯 바르게 자라라. 내 사랑하는 이 여호와의 유업 주은혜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 내 사랑하는 이 넌 하나님의 선물. 올리브 햇가지처럼 맑고도 아름다워라.